역시 순탄치 않을 줄 알았어.
인생의 회전목마 깔아야겠다. 누르고 이렇게 했어? 누르고 이렇게 하냐? <laughs> 따라라.
예.
이제 두 번 하신다고 완전 능숙하시잖아?
예, 예. 아, 진짜. 차 너무 잘 알아.
<laughs>
이건 그냥 세게 노는 거밖에 없지.
그럴걸? 어, 너무 살살 닫으셨죠? 세게 하신다면서요. <laughs> 앞뒤가 안 맞잖아. 어. 그냥 위, 좀, 좀 더 위에서 한 요 정도에서 콱 내려. 어.
이게 맞아?
응, <laughs> 맞아. 쫄지 마.
오!
다 계획된 거야. <laughs>
와, 진짜 커. 코로나 시국 이거.
와, 최고다.
최고다, 이순신.
최고다, 이순신이 뭐야?
<laughs> 몰라? 아이유, 아이유 주연인 거 몰라?
아, 어지러워.
자, 너 해봐.
걔가 최고다야?
시끄럽고! <laughs> 빨리 하기나 해. 오이! 어.
와, 너 진짜 못한다.
<laughs>
야, 바지만 다 찢어져 있으면 다야?
다야. 야, 닫아!
오, 심각한데?
어, 저랑.
존나 쩔 것 같은데?
어, 가야지!
와, 신났어, 신났어.
신나버렸어!
주체가 안 돼.
손목 스텝으로 하면 돼. 알겠지?
이거 이렇게 해가지고.
와!
와다다다다다다다다.
와!
이러고 이러고 이러고.
<laughs> 뭐가 숨차? 하나도 숨 안 차. 숨차, 숨차 하니까 숨찬 거야. 오리 비눗방울 살인마. <laughs>
대가리 이렇게!
거기 누구 없나요? 어.
아이씨, 왠지 이거 고정이가.
어디에? 아니, 난 잡기만 했어. 얘가 뺐어.
소리야. 잘 가. 냥냥냥냥냥. 전화번호. 난 필요 없어. 남자.
깜짝이야, 씨.
내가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지, 잔다고?
자?
좀 이렇게 예쁘게 잘라. 짱이다! 감자전 예쁘게 자른 사람 누구? 편세영!
어, 나 너무 추워.
<laughs> 자, 뭐라고? 춥다, 춥다 하니까 추운 거다.
추운 거다. 안 춥다, 춥다.
자, 이거는 등산 가, 등산 가기 가는 날에
순간이고요. 가위바위보.
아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